블러디 스크롤 지겨 쥐는 너무 지겨워 투기장에서 더 이상 경기가 열리지 않아 데이드라가 사람들을 못생긴 애완 등으로 어 먹힐 뿐이지 밤낮으로 상인들 지나사살 그리고 소리지르고 바지에 오줌 지리는 마구간 소년들 이게 무슨 스포츠야 네가 진정한 전사라면 투기장으로 가 검사들 죽여 임페르 시티에 대한 몰라바리 비밀스러운 계획을 알아내세요 음. 넌, 여기 온것을 후회하게 될 것이다, 필멸자. 이 놈이 여기서 살아날 거라 생각하느냐? 재미있군. 대담하지만, 어리석구나. 오, 사람들! NPC들! 도와주는 거야? 아, 여기 붙잡힌 거구나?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안 죽게, 최대한 도와줘야겠죠? 택킹도 좀 서주네요. 오, 경비병, 경비병 택킹 메타처럼, 어이구! 아이고, 패킹 못하네. 경비 형들좀 했는데. 어쩔 수 없죠? 일반이니까. 빔. 빔. 아, 잠복 손입전 빔으로 타 죽는다. Impressive! Save t i s v i t o r y 저것도 나오나 보다. 저기 있는 것들은 다 내려오나 봐요. 오그림, 메두사. 유사이. 방어력 증가. 너는 방어력 약화. 아이고, 옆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즉발이이 없습니다. 헷갈리 스킬을 아예 안 넣었어요. 도트댐으로 빠르게 잡으려고. 도트댐이 사실 빠르게 잡는건 아니죠? 근데 도트댐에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도트댐 위주로 전타하는 게꽤좋더라고요 아프다. 희장전사 아, 이 사람들은 무관사람 아닌가? 나 공격하니까 무관사람 아니야. 똘이라고 하죠? 나도 똘이 나도 구해지지 못해서 미안. 방어막 말고 메테오 쓰려고 했는데. 아, 됐어. 방어력 썼으니까, 방어막 썼으니까, 무식하게 딜해. 그렇지. 임. 일장탄운 업종 약화 오그림 오그림 네임드 메이작인가? 미고로즈 미고로즈 미고로즈라는 이름의 네임드 오그림이 나왔습니다 근데 뭐 오그림 정도야 이제 뭐할게 있나? 다른 패턴이 있겠죠? 뭔가 어려운 패턴이 근데 지금은 좀 호그 패턴인 것 같으니까 어 뭐야 메테온가? 아, 메테오를 누가 써주네요 다른 사람 도움받는 녀석이네. 인맥발이었어, 인맥발. 아, 이 녀석. 이녀석그로는 매직 하나 채울게요. 메테오 쏴준 사람도 사실 이게 그다지 도와주고 싶은 건 아닌지 그냥 대강 쏘네요. 뭐? 양심? 양심 어디? 양심 어디 갔냐? 이놈아. 업적 발성임페럴 투기장 챔피언. 아니, 이 녀석이 약하다고 하니까 오우, 뭐야 아, 이녀석부또 부하 많이 도하네 부하부터 잡아 침착하게 일단 얘네는 창질로 잡고 노트뎀아니나 여긴 창질이 좋아 적들 부하가 너무 세 부하 하나 남겨둘게요 혹시 모릅니다 다 잡으면 또 손할 수도 있어요 하지마 구슬 날려 아, 잡지 않아도 또 잡는구나. 아, 그럼 다 잡아, 다 잡아. 천천히 레지컬 리소스 관리 잘 하면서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하지마. 갤 조트. 방공격. 아, 안 돼, 안 돼. 보스가 너무 양심이 없어. 팀팀오어어지어가 어. 어. 이렇게, 이렇게 기다리기 아직 여기 있었어야 했구나. 아, 근데 밖에 나가도 잠못 치는 바람에. 아, 절로 가, 절로 가. 나 쟤랑 좀투기장 주인이랑 대화해야 돼. 아, 니들이 상사야. 투기장 주인이. 너, 너, 너 뭔데, 뭔데, 뭔데. 같은 아, 소명이 뭡니까? 지부 킨 소작자? 어? 너, 얘한테 지금 다 말할 거야? 상사한테 지금 대화를 하러 간는데 어디 소작자가, 어? 폭투렛 이름이 쥐네? 상사가 아닌가? 더레 e r was entertained. Oh, most entertained. But d e i d 는 엔터테인먼트 하지 않다. 엔터테인먼트 뭐 즐길 거리가 되지 않는다? 뭐 d e i d r 는 재미가 없다. 그런 뜻으로 할게요. 아 그래 저보고 재밌다 하네요. In your note, you claimed to have information about m o l a r s plan. 응, 어, 몰락발의 계획을 알고 있는 것 같던데? Yes, y e s the rat ears on g 의 귀는 온 땅에 깔려 있지. 아, 그거 좋군요. 그래서 렛은, g 는뭘 들었습니까? They s p e a k d r a g o 그들은 드래곤, 드래곤 파이어에 대해서 말했다. 알겠습니다. How c 몰락발 ears the d r a 몰락발이 드래곤 파이어에 대해서는 어떻게 알았지? You beg e d to a t share his c r u m s no, no. 레한테 그의 클럼버스를 공격하를 원하나? 아니 아니 그러지 않을 거다 아... 몰라그발이 알게 된 이유도 이렛 때문인 것 같네요 알겠어 검의 드레이크랑 다시 대화라고 합니다 제대로 읽어봐야지 그래서 몰라그발은 그가 드래곤파이어의 점화를 막을 수 있다고 믿는 거군 얘가 드래곤파이어를 이용해서 뭔가를 하려는 게 아니라 드래곤파이어의 점화를 막는다네요 몰라그발이 어, 어쨌든 간에 보상을 받았습니다 아, 상작강 300원 아, 이고돈 많이 준다경찰이 무게 시판이제니는 엘븐 정원습니다지구에 가라네요. 브레이크. 금 벗어났습니다. 쟤지니다벗어났습 t 다 e 어났습니다벗어났유니다벗어났습니어 뭐 못봤냐고 물어보네요? 마이 컨택트 레지언 제로 아 자신, 자신이 접선책 여기에서 지금 정보 모으고 있는 사람이 따로 있는데 그게 레지언 제로라니요 그 사람이 지금 좀 사라졌나 봅니다 If you see him, please tell him how angry I am 그한테 내가 얼마나 하는지 말이죠 음, 알겠습니다 베겔루스 Keep your distance, Keep your distance. I'm sorry. I don't know how much l o n g e I am control. 미안해. 나는... 아잇 거리를 유지해. 아, 미안해. 난 내가 얼마나 나를 컨트롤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괜찮아요? 무슨 일 있었던 거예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meet y Do you always lead with indelicate questions? 그런 민감한 문제를 항상 질문하는가? Myself first. First 나는 myself first, first impression of all that. Week. 어... 인페럴 시티에서 일어난, 일어난 일 때문에 뭔가 저주를 받았거나 I'm 그런 것 같아요. 지금 work work 얼굴에 뭔가 문신이 있죠? 어피겨어들 아이드 해브 미트 비터 비포 아이 사람이 검의 드레이크랑 만나야 되는 사람인가 보네요 레귤러스 제로였나? 에이드라 해 파운더 키 에이드라가 무슨 열쇠를 찾았다 무슨 열쇠? 아네이션트 An 도어 고대의 문에 대한 열쇠 딥 브레스 더 시티 도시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장소 알겠어. 내가 뭐하면 되지? 컬렉트 스워프 메탈, 크레메탈 고철 조각. 이 사람이 열쇠형을 갖고 있나 보네요. 고철 모아가지고 그걸 녹여서 열쇠를 만든 생각이건 뭡니다 아니 그냥 모로 두들기더니 열쇠가 만들어졌다니요? 프레이트 럭키 위드 에시드. 에시드? 산성? Find l e g u l u s in the ground spurs safe house. Why is meaning of this interruption? More important than your main report. 이 치밀디라는 의미가 뭐지? Apollosis, Extase One, Report is a v e r h e a r d 아, 레길루스가 지금 데이드한테 붙잡혀서 그 밑에서 일하고 있는 상황이군요. 그래서 그 데이드한테 저주를 받은 거고. 오레귤러스 처음 만난 곳이죠? Any problems with the switch? I hope not 꺼치기에 quite... 뭔가 문제가 있었나? 그렇지 않길 바래 음, What happened back there? I thought this was supposed to be quiet 거기 데이들한테 들킨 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보네요 I... I said I don't know what came over me 무슨 일이 나한테 일어나고 있는지 몰라 아 지금 저절로 나가지고 아, 미안해 이제 뭐 하지? bring the key, Drake. Drake and I both know w h a n d o b o u r s a n d I e s n e c t a e d e e s d e s d e d u n e a n d I u n t a n n a I understand. e 그 e d s e d 어돌데구나 아, 완벽해. 레귤러스를 찾았어? 그는 뭐라고 말했어? In Manchester, s t i l d 그는 고대 열쇠에 대해서 고대 열쇠. 그는 데이드라가 은 고대 열쇠에 대해서 말이었어 나는 그걸 바꿔치기했고. A 아, key. May I? 내가 봐도 될까? May I? Certainly o l 그래, 이건 확실히 오래돼 보이네. 아, 어, 오래된 열쇠라서 산에다가 지적 뒤졌던 거네요. 이게 뭘열수 있을까? 떠뜨리기 떠니 뭔가 잠긴 거겠지. 난 무늬 같은 걸 말하는 거야. Like. 엄청 큰 사이즈. 몰라가발 클스 파이널리티 홀드. 홀드. 몰라가발의 최후의 계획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Him. 우리는 그가 뭐 이렇게 지알수 있을 거야. 그냥 그런 거 같아요. 오 oh. oh. 괜찮아요? Yes. Yes, of course I am. Why are you looking at me like that? Stop it. 왜 그렇게 날 보는 거야? 하지 마. He was d e a d a s s o o n as Drake. He was a s it's, it's a shame, that's all. 브레이크답게 그는 최대한 빠르게 자기 자신이 변하지 않게 도구로 작용을 했구나. So, yes. 언제 말하는 거지? I'll have the key for now. I said we'll need, more need more. it sooner. Just are y o 다음 키스트? Good work. 아니. 다음 퀘스트요 토모건이 가서 집결 지점을 확실하게 확보해야 된다